혹시 SNS 보면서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다들 왜 이렇게 잘 살지? 맛있는 거 먹고 멋있고 막 몸도 좋고 좋은 데로 막 여행 다니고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데 오늘 주제인 이 브랜드 역할이 컸던 것 같아요. 생긴 지 얼마 안 되고 직원도 몇 명 안 되는 회사가 우리 돈 일조 이천억 원에 팔리고, 아, 쟤들 더 크기 전에 우리가 사버려. 블랙핑크, 비티에스, 엑소 같은 분들은 물론이고요. 세계적으로도 호날두, 드웨인 존슨, 아리아나 그란데, 카일리 제너 같은 팔로워 많은 사람들은 포스팅 하나의 가치가 뭐 최소 몇 억씩 한다. 그러니까 뭐 축구선수가 연봉보다 인스타그램으로 얻는 수익이 더 많겠죠. 뭐 연예인이나 운동선수 아닌데도 이걸로 돈 버는 분들이 꽤 많아졌고요. 자, 이번 주제는요. 과거에는 현실 세계에서 좋다는 걸 사람들이 카메라로 찍었다면 이제는 거꾸로 여기에 올리기 좋은 소위 Instagrammable한 거면 현실 세계에서도 좋은 거다. 이렇게 사람들의 인식을 바꿔놓은 인스타그램입니다. 작년에 페이스북 창업자이자 씨이오인 마크 저커버그가요, 이천십이 년 인스타그램을 인수하기 몇 달 전쯤에 자기 회사 임원한테 보낸 이메일이 공개됐는데 거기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와요. 인스타그램 같은 모바일 앱 만드는 직원도 몇 명 안 되고 수익도 아직 못 내고 있죠. 근데 빨리 크고 있어요. 이 판에서는 한번 이기기 시작하면 대체되기가 어려워요. 쟤들이 더 커지면 우리한테도 지장이 있을 거예요. 물론 창업자들은 안 팔려고 하겠지. 근데 아예 압도적으로 비싼 가격을 제시하면 어때요? 오억 달러? 십억 달러? 그러면 한번 고려해 볼걸요? 그리고 페이스북은 진짜로 십억 달러를 제시해서요, 창업한 지 일 년 반 직원 열세 명이었던 스타트업 인스타그램을 인수하는 계약을 맺죠. 대체 어떤 상황이었길래, 거기서 뭘 봤길래 그랬을까? 이걸 살펴보기 위해서 이천십 년 인스타그램이 만들어질 당시로 가보겠습니다. 스탠포드 대학 학생이던 케빈 시스트롬은 프로그래밍에 재능이 있고 사진 같은 거 좋아하는 나름 취향이 고급진 학생이었대요. 파인 다이닝 같은 거 좋아하고 뭐 커피 맛 같은 것도 엄청 따지고, 대학교 때 이탈리아 피렌체에 가서 수업을 들었는데 그때 사진 수업에서 교수님이 그러더래. 시스트롬 군, 내 수업 때는 그 비싼 카메라 들고 오지 말고 내가 주는 이 카메라를 쓰세요. 그러면서 정사각형 사진이 찍히는 값싼 카메라를 주더래요. 시스트롬 군, 장비가 다가 아닙니다. 교수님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야, 저 교수님 뭐지? 싶었는데 장비빨이 떨어지니까 아, 뭔가 조금이라도 다르게 찍어봐야겠다, 색다른 시각으로. 그리고 사진 찍고 난 다음엔 편집하고 후보 정하고 배운 게 많았대요. 취향은 더 개발되고요. 아무튼 그리고 다시 미국에 돌아온 다음에는 인턴 활동도 하고 옆자리에 뭐 있는 직원이랑 친해졌었대요. 참고로 그 옆자리 직원이 나중에 트위터를 출시하는 잭 도시였다고 하죠. 그러다가 뭐 구글에서도 일하고 다시 스타트업으로 옮겼는데 아이폰이 출시되고 모바일 세상이 점점 확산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구 년에는 일종의 친구들과 위치를 공유하는 서비스였다는 버븐을 내놓습니다. 투자를 받고 동문이었던 마이클 크리거를 동업자로 끌어들이죠. 근데 반응이 별로였대요. 심지어 투자한 사람들조차 이 앱에 별로 관심이 없었대. 그렇게 내놓은 첫 앱이 잘 안 되니까 아, 뭔가 딴 걸 해봐야겠다 싶더래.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사람들이 스마트폰이 나오는데 언제까지 디카를 쓰겠어 싶은 거예요. 왜 예전에는 되게 디지털 카메라 들고 다녔잖아요. 폰 따로 디카 따로 찍은 다음에 선 연결해가지고 컴퓨터로 막 사진 옮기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아이폰이 나온 이후에 보니까 아이폰부터 스마트폰이 계속 확산되는 게 아, 이건 확실해 보이는 거야. 그래, 스마트폰 카메라를 노린 앱이다. 앱이다? 어플이다. 그래, 어플이다.
근데 그때는 와이파이도 좀 제한돼 있고 와이파이 되는 곳이라면 막 사람들이 막 찾아서 몰려다녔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파이브지도 쓰지만 그때는 쓰리지 막 속도가 되게 느릴 때였잖아요. 사진 앱을 만들어도 사진 업로드에 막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걸 잘 안 쓰게 되는 면도 있는 거죠. 상황이 이러니까 아, 사진 크기를 제한해서 인터넷이 느려도 업로드는 빨리 되게 하자. 그렇게 막 어플을 만들고 여친이랑 놀러 갔는데 폰카로 찍은 사진들이 다 마음에 안 들더래. 그때 폰카 수준이 지금 같지 않을 때잖아요. 그리고 시스트롬 본인이 취향이 고급지니까 아, 그 사진들이 마음에 들겠어. 근데 그 마음에 안 드는 사진을 보다가 새로운 생각이 떠오르죠. 아, 예전에 피렌체에서 교수님한테 카메라 받아가지고 장비빨이 떨어지니까 그때 더 열심히 찍고 막 편집하고 후보정하고 그랬잖아. 그리고 지금은 카메라 필터 앱이 인기가 많잖아. 아, 사진을 올리는 앱에다가 필터 기능을 같이 넣자. 우리 어플 이용자들이 이 필터 달린 앱으로 스마트폰 사진을 찍어가지고 바로 트위터, 페북에 빠르게 올리게 하자. 근데 비슷한 앱들이 이미 있었고 왜 필터 기능 넣는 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 아, 이게 경쟁이 될까? 경쟁 우위가 있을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기능을 더 복잡하게 해보자 한 게 아니라 기능은 최대한 단순하게 유지하면서 내 고급진 감성을 한번 살려서 여기다 넣어보자 한 거예요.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사진 보정 잘하고 편집 잘하는 어떤 사진 작가한테 아, 이 앱 좀 써봐 주세요 하고 테스트를 부탁하고 나중에는 함께 손을 잡고 필터를 함께 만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인스타그램의 한 필터에는 이분 이름이 붙기도 하죠. 그리고 나서 애플리케이션의 이름을 정합니다. 즉시 보낸다. 인스턴트 텔레그램, 인스타그램. 그렇게 해서 이천십 년 시월에 인스타그램이 출시되죠. 근데 혹시 클럽 가봤어요? 지금은 뭐 코로나라서 그렇지만 한 십 년 전쯤에 클럽 취재할 일이 있어서 보니까요, 신장 개업할 때 업주들이 특히 신경 쓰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장소랑 설비랑 다 준비되면 개장할 때 모델들 같은 분들을 알바로 쓴대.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을 시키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춤만 추라고 한대. 그냥 나가서 춤추고 노세요. 근데 그렇게 몇 날 며칠을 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막 몰린대. 이해가 돼요? 근데 이야기 찾다 보니까 갑자기 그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인스타그램은 사진을 잘 찍는 예술가들을 첫 사용자들로 모셨대요. 다른 데랑은 뭔가 다른 멋진 사진들이 막 올라오게. 그리고 이 노림수는 통했습니다. 나중에도 인스타그램은 이런 비슷한 전략을 쓰죠. 처음엔 예술가들이었다면 나중에는 셀럽들을 사용자로 모셔오면서 뭐 교황 뭐 이런 분들은 막 찾아가서 직접 막 이렇게 인스타 개설하고 막 교황이 딱 올리니까 사람들이 막 단순하고 빠르게 예쁜 사진을 더 있어 보이게. 첫날만 이만 오천 명이 몰렸고요. 두 달 뒤에는 백만 명, 또 백만 명. 인스타그램이 예술가에다가 뭐 셀럽들에게도 무대를 마련해 주면서 스눕독을 시작으로 해서 셀럽들도 막 몰려들었는데요. 그러던 이천십일 년 여름, 출시한 지 일 년이 채 안 됐는데 인스타그램 서버가 다운되기 시작합니다. 과연 누가 왔던 걸까요? 저스틴 비버가 자기 인스타그램 계정에다가 첫 사진을 올린 거예요. 자기 사진도 아니야. 그냥 차 막힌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올렸는데, 이후에 셀레나 고메즈도 들어오고 막 팬들이 막 몰려와. 그렇게 출시 일 년 만에 천만 명이 넘게 쓰는 기염을 토했죠. 셀럽과 예술가들, 뭐 동물 애호가들, 정치인들까지 계속 몰려들고요. 아이폰 앱만 있었는데 안드로이드 앱을 내놓으니까 이게 내놓은 지 열두 시간 만에 백만 다운로드를 돌파하고, 자, 그리고 이쯤 되니까 소셜 네트워크의 지배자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어느 날 페이스북 상장을 앞두고 있던 마크 저커버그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처음부터 그랬대요. 우리한테 파세요. 얼마면 됩니까? 딴 데서 얘기한 두 배 줄게요. 페이스북 입장에서는 피씨 환경에서만큼 모바일에서는 아직 영향력을 잘 못 발휘하고 있어서 위기감도 느낄 때였고요. 페이스북에는 텍스트가 많은데 아, 여기는 보다 감성적인 이미지 위주네. 그러니까 페이스북이 피씨 기반의 분석과 이성이라면 인스타그램은 모바일 기반의 직관과 감성. 페이스북이 못하는 걸 하는 인스타그램을 인수하면 사람들은 더 몰려들 거고, 그럼 쟤들이 지금 돈은 못 벌고 있지만 돈 버는 방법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다. 근데 이 회사를 다른 경쟁자가 산다? 아니면 인스타그램한테 성장할 시간을 더 준다? 아, 둘 다 안 되지, 안 돼. 우리는 시간을 사는 거다. 일단 사고 본다. 동물적인 감각이 발동한 거죠. 더 자세한 얘기는 앞으로 페이스북 편에서 다시 전해드리기로 할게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천십이 년 사월 인스타그램이 서비스를 시작한 지 십팔 개월 만에 페이스북이랑 손을 잡습니다. 그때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인스타그램만의 색깔이 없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의문들이 나오니까 시스트롬이 그랬대요. 일단 우리는 독립적인 운영을 보장받았다. 그리고 인수 대금으로 페이스북 주식도 받는데 이게 상장하면 주가는 앞으로 계속 오를 거다. 그리고 페이스북이 인수하면 페이스북이랑 경쟁을 안 해도 되고 저 페북의 인프라를 쓰면 우린 앞으로 더 성장할 거다. 그리고 실제로 계약을 맺은 지 약 두 달 만에 인스타 이용자는 두 배 가까이 증가했죠. 근데 당시에 어떻게 보면 좀 묘한 게요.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인스타그램 인수가 끝난 이천십이 년 페이스북이 연례 보고서를 공시하면서 이런 표현을 넣어놨어요. 이용자의 모바일 참여와 사진 공유가 늘도록 모바일 기반의 사진 공유 서비스 인스타그램을 인수했다. 모바일 이용이 앞으로 페이스북 성장의 관건이 될 것이다. 뭐 페이스북 연례 보고서니까 페이스북 성장이라고 해놓은 게 당연한 거긴 한데, 이렇게 페이스북 성장이라고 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인스타그램의 이야기를 담은 책 노필터에 보면 이후의 이야기가 자세히 나오는데요. 책에서는 그래요. 저커버그가 인스타그램 인수 초반에는 운영의 독립성을 진짜로 보장을 했는데, 이게 인스타그램이 자꾸 커져나가니까 마치 본진 페이북보다 더 커지는 거에 약간 위협을 느꼈다는 듯이 인력 지원도 잘 안 해주고 차차 막 홍보가 되는 것도 좀 막고 하면서 인스타그램의 성장을 견제하는 모습을 보였다. 뭐 이런 표현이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인스타그램이 기존의 셀럽들이 기존의 미디어에서는 볼 수 없었던 자신의 일상들을 공개하고 그때 쓰는 뭐 제품, 서비스는 같이 성장하고, 기존에는 뭐 영화나 드라마, 공연 같은 무대가 있었다면요, 이 셀럽들의 무대 자체가 일상 전반으로 확대된 거죠. 아, 이게 장사가 되는구나, 막 돈 냄새를 맡은 사람들이 점차 몰려들고, 그러다가 아예 일부 셀럽들은 자기가 아예 업체를 차리고 거기서 만든 제품을 팔기도 하고요. 뭐 연예인, 운동선수뿐만 아니라 기존의 유명인이 아니었던 뭐 일반인들도 자기를 브랜딩하기가 좀 쉬워졌죠. 과거에 평범했던 사람들이 인스타 스타가 돼서 자기가 하나의 브랜드가 되고 또 돈도 벌고 일상을 막 쪼개고 세분화해가지고 모든 삶이 일종의 무대가 되는, 이렇게 무대가 넓어지고 시장이 확대되니까요, 뭐 이용자가 어떤 이용 습관을 가졌고 뭘 좋아하는지 분석하는 데 도사인 페북 입장에서는요, 광고주한테 맞춤형 광고를 제공하기가 훨씬 좋아진 거죠. 그래서 인스타그램이 광고를 시작하고 뭐 아이콘도 바뀌고 광고를 시작한 지 일 년 반 만에 매출 십억 달러를 찍습니다. 인스타그램을 비롯한 에스엔에스는 광고 시장 자체, 그리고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을 바꿔버렸죠. 하지만 인스타그램의 성장 과정에서 부작용들도 계속 발생했어요. 이게 비단 뭐 인스타그램 때문이다 이렇게만 말할 수는 없겠지만요. 일단 주목을 받기 위해서 사람들이 막 무리한 장면을 연출하고 일상이 자꾸 노출되면서 익명의 공격을 받는 사람들의 삶은 피폐해지고, 나쁜 걸 막으려고 막 계속 인스타그램에서 손을 써도 또 다른 나쁜 새로운 것들이 계속 생겨나고, 이상한 걸 자꾸 막 차단하려고 해서 그런지 저도 막 한번 차단이 된 적이 있었어요. 제 이름 걸고 막 하는 인스타그램 계정은 아니었는데 제가 빵을 좋아해가지고 여행을 갈 때마다 전국 곳곳 세계 각지의 빵집의 빵 사진들을 막 계속 올렸었는데 이상한, 이게 좀 이상한 계정이라고 생각했는지 이렇게 빵을 먹고 다닐 리가 없어 해서 그랬는지 이게 없어지더라고, 계정이. 블락이 돼가지고 나중에 막 블락을 풀려고 하니까 무슨 이름을 써가지고 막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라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랬어요. 아무튼 그리고 과거에는 누군가가 일상의 모습을 잘 포착해서 그걸 더 예쁘고 멋지게 보여주려고 했다면요, 이제는 일상이 아니라 뭐 최대한, 최선의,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일상 자체가 좀 없어지는, 아 이게 진짜가 아닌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하죠. 심지어 그래서 뭐 너무 관심에 얽매이지 마라, 뭐 디톡스가 필요하다, 진짜 자연스러운 모습은 이런 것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이 그 얘기를 또 인스타그램에다 올리는 신기한 현상도 발생하죠. 아무튼 볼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스토리, 그리고 영상을 올리는 아이지티비 등등 인스타그램은 뭐 다른 서비스들의 강점을 따라잡으면서 계속 성장했고요. 뭐 최근에는 짧은 동영상 올리는 릴스도 인기를 끌고 있죠. 그 사이였던 이천십팔 년에는 월 활성 이용자 수가 십억 명을 돌파했죠. 그 사이에 또 창업자들은 회사를 떠나고 인스타그램이 페이스북 인수 직후부터 드라마틱한 성장을 계속하면서 페이스북은 세계 최대 에스엔에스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죠. 자, 인스타그램은요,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에스엔에스의 위력이 어떤 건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면서 사람들의 생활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켰죠. 앞으로 인스타그램은 어떻게 될까요? 불과 십여 년 만에 지금과 같은 위상을 얻었는데요. 앞으로 십 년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떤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